네, 안녕하세요. 노과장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는 더뉴 코나입니다. 기존 모델에서 이 모델로 넘어오면서 기존의 뭉틀뭉틀하고 귀여운 이미지였으면 지금은 좀 헤드라이트가 좀 날렵하게 빠져서 상어 이미지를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 세대에 비해서 앞 디자인 정말 매끄럽게 그래도 잘 빠진 것 같아요. 저는 전 시대 코나는 저 이미지랑 좀 안 맞아서 귀여운 이미지는 별로 안 좋아서 별로 좋게 보진 않았는데, 그래도 다음 세대로 넘어오면서 디자인 쪽으로는 그래도 좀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1.6 이륜 최상위 등급 인스퍼레이션 등급입니다. 네, 차량 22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1년 12월이고 키로수 24,000대 무사고 차량입니다. 등급이 올라가면서 기존 17인치에서 지금 18인치 휠이 껴져 있습니다. 휠 디자인 뭐 현대 기존에서 나오는 휠이랑 거의 비슷한 차량이고요. 일단 앞뒤 사이즈 둘 다 18인치 유지 중이고요. 그래도 차량이 SUV다 보니까 등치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 트렁크 사이즈는 뭐 작네요. 그래도 <laughs> 거의 주축이 거의 좀 이제 여성분도 많이 타시고 하니까 이 정도 뭐 장 볼 때 아니면 뭐 조그만한 짐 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실용성은 그래도 있어요. 현대도 너무하게 상위 트림이지만 전동 트렁크는 할 사람만 해라, 이런 분위기입니다. 전동 트렁크는 빠졌습니다. 그래도 차량이 좀 낮다 보니까 뭐 닫을 때는 그래도 <laughs> 불편하진 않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등급이 높은 등급인 만큼 안에 있는 옵션은 진짜 많은 편입니다. 일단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네, 앞자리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가지고 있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다 탑재됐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시게 되면 범퍼 LED 헤드라이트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당연히 있고요. 버튼 시동에 전동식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전동 시트까지, 썬루프 빼고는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자기기판도 들어가져 있어요. 블랙박스 장착돼 있고요. 하이패스 당연히 있습니다. 네, 그리고 차로 유지 보조장치 있고요. 후측방 경고 시스템까지 탑재했습니다. 후측방은 옆에 사이드 보시면 차선 바꿀 때 차선 바꾸지 말라고 차 지나가면 이제 사이드 미러에서 불빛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게 후측방 경고 시스템입니다. 차선 변경할 때 옆에 또 차가 있으면 핸들에서 진동 혹은 소리가 납니다.
옵션 진짜 많네요. 당연 뒷자리 한번 타봐야죠. 뒷다리 탔는데 한 성인 그래도 한 175에서 180 정도 타기에는 너무 답답한 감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앞에 보시면 시트 포지션이 조금 좁긴 한데 여기 천장은 그래도 머리는 닿는 수준은 아닙니다. 뒷다리 보시게 되면 일단 열선 시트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USB 단자 하나 있고요. 네, 차량이 거의 신차급이다 보니까 타이어 당연 70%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4개 다 뭐 기스 하나 없고요. 외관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키로수가 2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네, 차량 22년식이고요. 키로수 24,000킬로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격은 2,330만 원입니다. 연락주세요. 안녕.